나는 고양이다. 냥냥. 세상에서 제일 이쁜 고양이다. 냥냥냥. 응, 응. 나 아기 나래. 이 씨발. <laughs> 아니야. 가. 잘 가. 나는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 나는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 나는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 아! 자, 갑니다. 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나만큼 귀여워지고 싶어? 응, 응, 응. 나래는 애교 같은 거 할 줄 몰라요. 안아줘. 안 돼? 그럼 <clears throat> 때려줘. 그것도 나래 나래니 아나타노 핫도니 나래 나래니 애가오 토도케루 야자와 나래 나래 어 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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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래니와 민나노 모노. 야! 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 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 때려 때려. 야야야 <laughs> 야야. 와, 그래도 많이 때렸다. 많이 때렸다. 아무리 생각해도 나래는 어 지민이보다 너무 더 예쁜 것 같아. 정말. 응, 나 아기 대리니 성공조. 응. 귀신 꿈꿨다. 아, 응애, 아기 나래. 야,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. 오빠, 나래 치즈버거 사주세요. <laughs> 오빠, 라면 먹고 갈래? 죄송해요. 희아나 가자. 희아 갑시다.
아니야. <laughs> 나 숨 못 쉰대. 오빠, 나도 숨 못 쉬어. 아우, 구독이 날라가지고 숨을. 음.
나래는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귀여운 건데 후후.
나래는 귀여운 척 하는 거야. 귀여운 게 아니고 귀여운 척 하는 거야.